네, 안녕하세요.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골렘코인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겁니다. 자, 제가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조정간 추가 매수 가능 가격, 그리고 이제 이 목표가까지 제가 정리를 좀 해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제가 돌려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매수가와 목표가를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해드릴 거예요. 자, 이 차트를 이용해서 거래하는 특별한 거래 전략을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자, 스윙 거래 기법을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자, 차트가 좀 특이하죠. 빨강색과 초록색이 정확하게 흐름의 추세를 여러분들 구별을 좀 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초록색일 때만 거래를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빨강에서 초록으로 넘어갈 때, 빨강에서 초록으로 넘어갈 때만, 자, 우리는 그때 이 종가마다 비중을 10%씩 담아가면 된다. 자, 이거를 세 번을 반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이 전략은 비중 30%짜리 매수 전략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의 평균 단가가 여기 형성이 되겠죠. 자, 이거를 들고만 있어도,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단기 급등 수익을 쉽게 얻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거래 방법 같은 경우는 매일 아침 9시에 하루에 딱 한 번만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면서 초록인지 빨강인지, 자, 이 색깔만 체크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 차트가 여러분들 추세이자고 거래 시그널이다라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방 들어오시면, 자, 이 차트 설정 좀 도와드릴 건데, 자, 5949-4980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바로 이 구독자방 초대해드리고 차트 설정까지 빠르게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바로 이어서 이 매수가와 목표가를 얘기를 좀 할 거예요. 자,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이 구간의 저항에 밀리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죠. 자, 이 구간을 참고해가지고, 자, 조정간 매수 가격을 좀 말씀드릴 건데, 자, 이렇게 해서 피보나치를 쭉 늘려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가격이 어디냐? 자, 1차적으로 800원 이하를 말씀드리고, 자, 2차적으로 이제 조정이 나올 때는 740원 이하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두 개의 구간만 우리는 신경 쓰면 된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났을 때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기대할 수 있는 그 목표가까지 좀 말씀을 드려야겠죠. 자, 이렇게 피보나치를 늘려줬을 때 1차적으로는 여러분들, 자, 상단에 1000원 구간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를 넘어서서 2차 랠리가 이어질 때 우리가 그 기대할 수 있는 수익 구간까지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피보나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늘려줄 겁니다. 늘려줬을 때, 자, 그럼 우리가 2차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수익 포인트는 1,400원까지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수익률 기준으로 어떻게 잡히죠? 자, 바닥부터 여러분들 적게는 40% 정도. 자, 많게는 몇 프로? 많게는 90% 이상까지 우리가 수익 기대를 할 수가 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가격 흐름과 목표가를 제가 구독자방에서 직접 매일매일 코인마다 좀 잡아드리고 있는데, 자, 제가 운영하는 구독자방 현재 24시간 소통방 진행하면서, 자, 언제든 여러분들 질문에 답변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방 들어오는 거 어렵지 않아요. 상단 연락처 5949-4980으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자, 바로 이 구독자방 여러분들 초대를 좀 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방 들어오셔서 제가 앞서 말씀드린 추세 차트 설정 꼭 받아가시고, 자, 하루에 하나씩 급등코인 바닥 공략 저랑 같이 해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보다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자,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좀만 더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흐름이 실제로 차트가 돌아갈 때 모습이에요. 자, 빨강에서 초록으로 바뀐 다음에 이렇게 상승을 하죠. 자, 그러다가 쭉쭉 가다가 어떻게 되냐? 자, 빨강으로 나왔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또 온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는 거래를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차트 설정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고, 자, 상단 연락처, 자, 5949-4980으로 자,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자, 이 차트 설정 빠르게 여러분들께 도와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오늘의 뉴스들을 좀 체크를 좀 해볼 거예요. 자, 지금 일단 첫 번째 이제 슬라이드가, 자, 뒷걸음질 치는 비트코인이에요. 자, 지금 5만 달러까지 하락을 할 거다. 자, 우리나라 기준으로 하면은 대략적으로 7천만 원 수준을 좀 보시면 돼요. 환율까지 감안을 한다라고 했을 때, 자, 과매도를 고려한 흐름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6,500에서 7,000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 우려감이 현재 제기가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우려감이 제기되고 있는 그 이유가 중요한 건데, 현물 ETF 현재 이제 매수세 유입이 좀 둔화가 됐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 가능성 축소. 자, 원래는 이제 상반기에 금리가 인하가 될 거다, 시작이 될 거다라는 얘기가 계속해서 나왔는데 지금 이제 5월달에 들어섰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번에 파월이 금리를 또 동결을 했죠. 동결을 하면서 하반기까지 상황을 지켜봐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됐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이제 실망 매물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다. 자, 이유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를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자, 다음 슬라이드를 좀 볼 겁니다. 자, 지금 이제 6만 달러가 붕괴되면서 급락을 한 비트코인이지만 현물 ETF 여기는 다시 살아날 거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미국의 금리 인하도 하반기에 시작될 가능성이 지금 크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실망 매물에 의해서 급락은 나올 수 있겠지만 다시 한 번 더 반등을 할 거다. 장기적인 흐름은 우상향으로 갈 거라는 거는 명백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일각에서 전문가들도 얘기하는 게 이번 하락이 정상적인 조정이다. 그리고 향후 자금 유입이 늘어날 거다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뭐가 있죠? 자, 최근에 한국 기준으로는 1억이 넘어가면서 단기 고점에 대한 논란이 계속해서 있어 왔습니다. 그리고 그간의 흐름을 보면은 단기적으로 이런 식으로 올랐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천천히 오른 스탠스가 아니고 한 번에 뛰어 올렸다. 그리고 여기서 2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계속해서 박스권을 만들었죠. 어차피 한 번은 떨어졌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차익 실현 매물이 한번 나오고, 자, 그렇게 나온 다음에 바닥에서 한 번 더 고래들이 매집을 해야만 이 저항선을 뛰어넘기는, 한국 기준으로는 이 1억을 뛰어넘기고 다시 한 번 더 2억을 향해서 달려가주는 모양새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이제 가장 큰 이슈로 지금 대두가 되고 있는 이 금리 인하 같은 경우도 하반기에 시작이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기대감이 또 언제 나온다? 이번에 급락장에서 이렇게 바닥으로 깔렸잖아요. 자, 여기서부터 기대감이 나오면서 이번 6월 달부터 9월 달까지는 4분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 더 코인 시장이 급등 시장을 또 만들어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를 또 보면 반감기 후에 16%가 떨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자, 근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의 생각은 어땠죠? 반감기 전에 움직임이 없으니까 반감기 직후에 다시 한번 더 급등 랠리를 시작을 할 거다라고 했는데 계속해서 거의 한 2, 3주가량 움직임이 없다가 지금 급락이 나오는 거잖아요. 자, 지금 이제 네 번째 반감기인데 우리는 그러면 그동안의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의 반감기 그 직후의 흐름도 좀 체크를 좀 해봐야 돼요. 자, 두 번째 여러분들 세 번째 반감기 직후에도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무려 41%가 떨어졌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16%가 떨어졌다. 자, 이번 네 번째 반감기 직후에는 고점 대비 최대 23%가 떨어졌어요. 자, 세 번째와 비교를 할 땐 과하게 떨어진 거고, 자, 두 번째와 비교할 땐 어떻죠? 아직 덜 빠진 거다. 자, 이 두 번째 반감기, 자, 이렇게 41% 빠졌던 두 번째 반감기 때까지는 상장된 가상코인, 그러니까 가상자산 자체가 많이 없었어요. 자, 비트코인 도미넌스만 봐도 거의 99.9%였다. 자, 근데 지금 어떻죠? 알트코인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기면서 자금들이 지금 뿌리뿌리 흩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볼 건 41%는 아니고, 자, 이 16%와 비교를 해야 되는 건데, 자, 지금 23%가량 빠지고 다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하락할 만큼 하락했다라고 좀 볼 수도 있는 겁니다. 통상적으로 반감기가 지나가고 다음 달에 이렇게 50%, 60%대 급등세를 이제 보통 통상적으로 보여왔습니다. 자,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 반감기가 4월 달이었잖아요, 여러분들. 5월하고 6월이 피크치가 될 거라는 거예요, 피크치가. 그리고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금리 얘기, 이것도 이제 무시를 할 수가 없는데, 자, 여기도 보시면은 최근 시장이 거시경제에 영향을 많이 받고 있다. 자, 금리예요, 금리 여러분들. 자, 뭐라고 그랬죠? 하반기에는 될 가능성이 높다. 자, 이거에 대한 기대감도 4분기에 대한 기대감이기 때문에 6월에서 9월달. 자, 이때예요, 여러분들. 자, 그럼 5월, 6월달, 6월에서 9월. 자, 그럼 이거를 폭넓게 잡으면 5월에서 9월달은 다시 한 번 더 코인 시장이 상승 기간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 금리 관련해서 파월이 다음 변동이 인상은 아니다라고 일단 못 박았어요. 하락에 대한 기대감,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하락을 안 시켜서 그 실망 매물이 나온 것 뿐인 거고, 상승을 한다? 이런 일은 없을 거라고 지금 못 박은 거잖아요. 결국엔 떨어질 거다. 자, 결국에라고 했습니다. 결국에. 장기적인 모멘텀은 결국 우상향 할 거다라는 얘기예요, 비트코인 시장 자체가. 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이 1분기 성장률이 너무 낮게 나오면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때문에 이것도 이제 하락을 유발한 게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아니다라고 파월이 일축을 했어요. 지금 불황도 아니고 고물가도 아니다. 다만 좀 더 지켜봐야 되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만 늦출 뿐이에요. 그 포인트로 현재 지적이 되고 있는 게 현재 전쟁이죠, 전쟁. 우크라이나랑 러시아에 대한 전쟁은 이미 시장에 오랜 시간 동안 반영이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발생한 이스라엘과 이 이란의 전쟁, 중동 전쟁이죠. 자, 이 부분이 장기화될 거로 지금 전망이 되면서 이 부분이 이제 금리 인하를 늦추고 있는 그런 원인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볼 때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번 급락의 일정 부분 이미 반영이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작년에 반감기 직후 16%가 빠졌지만 이번엔 23%가 고점 대비 빠졌습니다. 7%가 더 빠진 건데 작년 기준 하락폭가 볼 때는 1.5배가 빠진 거예요. 1.5배. 그냥 7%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과매도는 충분히 나왔다. 그리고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하락만 하는 코인 절대 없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시장 경제 자체는 결국에는 우상향을 하기 때문에 자, 이런 포인트를 봤을 때는 우리가 지금 걱정할 때가 아니다라는 거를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다만 비트코인이 좀 더 하락세를 보일 가능성도 있겠죠. 자, 왜 그러느냐? 이 전쟁 부분이 지금 이제 뭐 끝나질 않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진행 중이잖아요. 급락은 나올 수 있다. 하지만 확실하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결국엔 올라갈 거라는 겁니다. 자, 뉴스 흐름은 여러분들 자, 이 정도만 딱 챙겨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또 이어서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 자, 영상 이어서 집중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부터는 이 급등이 예상되는 이 코인 딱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게 이 월봉이에요. 월봉 차트고, 제가 이제 앞에서 이제 말씀드린 제가 쓰는 세력 차트죠. 세력 차트상에서 현재 월봉상 이제 막 상승이 시작된 코인이다. 상승이 시작된 코인이고, 자, 지금 보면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고점을 찍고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자, 이 중간에 거래대금 해보세요. 23년도에 자, 이렇게 매집이 일어났는데 그 와중에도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왔다. 자, 그리고 작년 말부터 계속해서 이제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이제 막 위로 고개를 들기 시작한 상황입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 지금 현재 가격이 지금 0.4원대예요. 0.4원대인데, 자, 앞으로 이게 어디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냐? 여기 저항만 잡아도 여러분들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수치가 무려 200%다. 200%. 최소한 이 거래대금 이상으로 터질 때까지는 계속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고, 지금처럼 이런 코인 불장에서는 이렇게 시그널이 이미 바닥에서부터 나온 거, 자, 이런 거를 공략을 해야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월봉은 이렇고, 자, 일봉도 볼게요. 자, 일봉상으로 보면은 이미 이 구간에서 초록색이 나온 다음에 계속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죠. 지금 상승을 시작한 지 대략적으로 3개월 정도가 됐다. 자, 거래대금이 이렇게 들어왔지만 제가 이제 월봉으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상승 초입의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 자, 지금 이 코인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이렇게 조정을 받고 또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마지막으로 이제 주봉까지 좀 체크를 해볼 거예요. 자, 주봉상으로 봤을 땐 이렇죠. 지금 이제 상승 신호가 나오고 계속해서 아직 올라가고 있는 과정 속에 있다. 과정 속에 있는데 아까 일봉으로 봤을 때는 거래량이 어마어마해 보였지만, 자, 보시면은 아직 역대급 거래량에 반도 못 미치죠. 반도 못 미치는 상황이고, 이 물량이 아직까지는 다 그대로 있다. 세력이 아직 털고 나가지도 않았다는 얘기예요. 제가 그래서 자신 있게 좀 얘기를 하는 게, 자, 그래도 1.2원, 자, 1.2원, 1.2에서 한 1.4원 수준까지는 자, 우리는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앞으로 기대 상승치가 그래서 200%가 나오는 거고, 자, 여기가 이제 보통은 이렇게 저항으로 잡히는 거기 때문에 보수적인 구간. 자, 그래서 이제 과매수권까지 우리가 감안을 했을 때는 여기까지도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는 몇 프로죠? 자, 이 구간까지면 여러분들 400%예요. 400%. 400%에 우리는 추가적인 상승을 우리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코인 바닥에서 제가 이 세력 차트 시그널 확인을 한 다음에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 영상들을 쭉 봐오신 분들이라면 알 겁니다. 자, 이 시그널대로만 따라가도 추세 수익은 어떻게 할 수 있다? 모조리 다 먹을 수 있다. 자, 단타는 여러분들 곁다리로 하시면서 이렇게 스윙으로 이렇게 추세 매매하는 거는 하나쯤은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코인 이름 같은 경우 여러분들에게 여기서도 알려드리면 당연히 안 되겠죠. 모든 사람이 여기서 거래를 하게 되면 당연히 바닥에서부터 수급이 꼬인다. 자, 그럼 잘 올라가던 게 이렇게 고꾸라져 버려요. 여기까지 갈 게 여기까지밖에 못 가고 여기까지 가려고 했던 게 여기까지밖에 못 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코인명 궁금하신 분들은 자, 상단 연락처 5949-4980으로 자, 넘버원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께 바로 이 코인 이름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이 코인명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진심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돈을 벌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이 코인 영상을 좀 만들었습니다. 자, 모두들 이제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겠고, 자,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 기회 잡으신 겁니다. 자, 보통 우리 주식할 때 여러분들 검색기 많이 사용들 하죠. 그쵸? 근데 여러분들 코인에는 이 검색식이 없어요. 무조건 하루 왼종일 우리는 차트만 보고 있어야 되는 게 현실이에요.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그게 문제예요. 그쵸? 자, 이번에 여러분들 베타 버전으로 출시를 앞둔 이 코인 검색기 제가 만든 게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게 여러분들 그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는 건데, 자, 보시는 것처럼 조건을 이렇게 추가할 수도 있고 원하는 지표를 넣어가지고 조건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일 내가 좀 코인을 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아래처럼 코인 하나를 특정해가지고 내가 만든 이 조건 검색식에 맞춰서 시그널을 기다릴 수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 코인 검색기 현재 베타 버전입니다. 베타 버전 선공개 버전이고, 자, 이 코인 검색기를 상단 연락처 5949-4980 번호 보일 겁니다. 5949-4980으로 자, 넘버원 숫자 1, 우리가 되고 싶은 건 그죠? 넘버원이잖아요. 자, 이 숫자 1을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이 검색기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려요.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 못 드려요. 정확하게 500분에게만 드릴 겁니다. 선착순으로 보내드릴 거고 출시가 되는 대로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기회예요, 기회. 이거 꼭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